북한산 둘레길을 걸을 겁니다. 덕이님 화이팅! 여기가 어디?
북한산 족두리봉 올라가는 길.
아, 맛있겠어요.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달아요, 달아. 북한산 둘레길 간식 타임입니다.
잠깐 쉬는 중입니다. 야, 정상입니까?
글쎄요.
예, 예, 하세요. 좋아요. 잠깐 지평 막걸리 타임입니다. 동그랑땡도 있고 저기
동그랑땡, 동그랑땡.
두 개면 되죠?
삶은 계란.
아, 두 개면 된대요. 잘 아껴서 먹어요. 심희 씨. 족두리봉이 지금 200m 남았습니다. 200m. 200m. 예, 저기가 족두리봉이랍니다. 50m 남겨두고 있습니다.
손세정제예요.
기어 올라가, 기어 올라가. 예.
아이고, 우리 저기 사모님 <laughs> 관절도 안 좋은데 <laughs> 고생하시네요 오늘. 족두리봉 근처에서 지금 사진 찍고 있어요. 내 얼굴만 이따만 크냐.
동영상 족두리봉에서 덕담 한마디?
살아있는 모습, 살아있는 모습.
네. 보기 좋습니다. 네.
사장님 나가실 때 서로 좀 생각해 주세요.
오늘 극기훈련, 한울다리 극기훈련. 지금 하산하는 길인데 조금 경사가 가팔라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땡길게. 여기 지금 내려가는 길에 중간에서 잠깐 시내를 바라보고 있는 우리 하울타리 회원님들.
운동화끈 절대 안 풀리는 매듭 묶는 법.
잡고 한 번만 감지 말고 이쪽으로 감는 거야. 이쪽으로 나오게 이렇게 한 번, 그 다음에 한 번 더 감아 이렇게. 그러면 매듭이 두 개가 생겨. 이거 여기 생기지, 이렇게 생기지. 이건 이걸 풀리기 전에는 절대 쓸려서는 안 풀려.
지식이 1 플러스 되었습니다.
끈도 묶어주는 거야? 절대 안 풀리는 거야. 어? 되지. 그럼 하나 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이거 지금 일로 넘어갔단 말이야, 이 줄이. 그럼 같은 방향으로 가게. 하나 이렇게 일로 하고, 그 다음에 이 줄을 이슬을 한 번 더 돌리는 거야, 일로. 그러면 이렇게 두 줄이 생기지, 이렇게.
한 번 더 돌리는 게 포인트군요.
이거는 근데 이거 당기면 그냥 풀려. 대신에 또 이만큼 오고. 대신에 이거는 절대로 안 풀려.
대칭.
그냥 아무리 바지로 쓸리든 뭐 하든.
이거 좀 어렵다.
아, 뭐 어려울 거 없어. 두 번 돌리는 거야. 보통 매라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매잖아.
네. 저는 그렇게 맸었어요.
에? 이렇게 매면 이렇게 매면 이거 쓸리고 이거 쓸리면 그냥 하나 빠지면 그냥 팔린단 말이야.
네. 풀려요. 네.
그래서 잡고 잡고 그 다음에 한번 돌리지.
그런데 한 번 돌려서 묶고 여기서
그 다음에 한 번 더 이거 반대로.
이쪽 것도 이쪽 것도.
그렇지.
반대로. 알겠어요.
그러면 이게 두 줄이 생긴단 말이야.
네.
이거는 절대로 지가 풀리는 일이 없어.
이제 북한산 산행 끝나고 마지막 내려가는 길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산행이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이 감사합니다. 안녕.